수피아 유튜브 구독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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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피아 구독해줘. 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오늘은 수피아의 푸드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료수를 가져왔는데요. 이 wrapping지와 비슷한 분위기의 음료수를 가지고 왔어요. 그렇다는 것은 벚꽃과 관련된 음료수겠죠? 자, 일부러 wrapping지도 이렇게 이쁜 비슷한 걸로 깔아놨습니다. 뜨든! 체리 블라썸 벚꽃 스파클링 음료수 다들 아시죠? 이거를 제가 계속 편의점을 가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밀크 산책을 할 겸 나가서 사왔습니다. 제가 지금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산책을 하고 와서 지금 탈진 직전인데 이거를 마시면 기운이 날 겁니다. 벚꽃 스파클링이라고 요즘 인기가 많은 음료수인데 벚꽃 버거도 있는데 그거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이거는 GS25 편의점에서 1,000원으로 샀습니다. 저는. 체리 블라썸 음료수 제가 먹고 싶었는데 계속 못 마시고 있었거든요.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치대 바꿔왔고요. 이거를 뜯어볼게요. 자, 다 뜯어볼게요. 자, 뜯어볼게요. 어머. 아, 근데 제가 이걸 흔들어가지고 이게 약간 띄워오느라고 흔들렸거든요. 어떡하지? 잠시만요. 뜯었습니다. 자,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맛이 궁금하군요. 오! 이게 탄산인데 되게 맛있거든요? 이 약간 복숭아 맛이 나는데 벚꽃하면 복숭아가 생각나죠? 저만 그런가? 어쨌든 그래서 그런지 복숭아 맛이 나요. 여기 보면은 복숭아 토마토를 사용한 그렇고 복숭아 맛이고요. 되게 시원하고 그냥 복숭아에 탄산 섞인 복숭아 탄산음료인데 그냥 이거 이름을 복숭아 스파클링이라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복숭아고요. 약간 토마토도 첨가가 됐다는데 토마토 맛도 약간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안에 보시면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보이나요? 여기? 핑크색이거든요, 색깔이.
그래서 진짜 이거 한번 제가 컵에다 따라 볼까요? 양이 꽤 많아서 컵에 한번 따라보고 이거는 엄마를 드릴게요. 잠시만요. 우와! 색깔 보세요. 완전 이쁘죠? 와, 야, 색깔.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여러분 꼭 한 번씩 드셔보세요. 저는 이거를 한번 별점을 드리자면은 별점 5개 만점에 5개를 드릴게요. 진짜 만족했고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까지 수피아의 푸드 리뷰 시간이었습니다. 안녕!